내가 언제?
그 장면은 어땠어요? 그 수족.
중국에서 유아용 크림을 바른 아기 얼굴이 크게 부풀어오르는 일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감정적으로 영화 맥락상으로도 중요한 장면이 있잖아요. 눈 내리는 날 골목길
감정이나 이런 선들이 배우분들하고 한 번 더 논의를 통해 가지고 좀 더 모자랐던 부분들을 좀
제자리에 돌려놓지 않으면 아리도 절대 무사하지.
가지 마.
Like reply to other people's question, like your job is the boat driver.
보트 운전사.
흔히 알고 무서워하는
G.O.D.
SBS 송욱입니다.
이란에 억류된 우리 선박과 선원 문제 해결을 위해 이란 특유의 협상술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보도에 곽상은 기자입니다.
최종건 외교부 1차관과 어제 만난 아바스 아락치 이란 외무부 차관은 회담 초반부터 불만을 쏟아냈습니다. 미국의 대이란 제재는 불법적이고 비인도적인 행위라며 미국의 몸값 요구에 굴복한 한국의 행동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비난했습니다.
좀 눈이
모두가 소처럼 뚝심 있게
무심하게 툭툭 내뱉는 말인데 되게 따뜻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저러면 진짜 챙겨주고 싶겠다.
자동차도 아닌데 내가 뭘 알겠냐고.
에?
까지 훔쳐 도망가다 전복사고를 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초 이상 계속됩니다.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
플러스 하나쯤은 있어야 한다.
면서 조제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연극 제인 에어를 <laughs> 연습 중인데요. 조제처럼 여성의 서사를 갖고 있는 내용이어가지고 어떤 고독 속에서도 나 자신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그 여성의 인물을 연기하는 거라 공연 보러 와주시면 또 열심히 준비해놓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